안녕하십니까. 영양고추연구소에서 근무하는 농업연구사 이대홍입니다. 최근 고추 바이러스 발생 피해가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영양지역 재래종 고추인 수비초, 칠성초 등은 맛과 품질이 우수하지만 특정 지역에서만 그 특성을 유지하여 병해충 및 바이러스 발생에 매우 취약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래종 고추에 발생하는 바이러스를 알아보고 피해를 줄이기 위한 매개충 관리 요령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칼라병입니다. 칼라병은 총채벌레가 고추를 흡즙하는 과정에서 구침의 즙액을 통해서 감염되는 바이러스입니다. 칼라병의 대표적인 증상은 둥근 형태의 칼라병 무늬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생육 초기에는 다양한 증상이 있어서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이렇게 생기는 것들이 이제 가장 잘 알려진 둥근 형태의 칼라병 무늬입니다. 하지만 생육 초기에 나타나는 증상은 이렇게 고추를 따봤을 때 고추가 꼭 진딧물이 발생한 것처럼 뒤쪽으로 말리게 됩니다. 그리고 색깔이 정상적인 초록색이 아니고 황화되거나 약간 색이 좀 연하게 빠져 있다, 이러면 반드시 칼라병을 확인을 해야 합니다. 또한 반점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반점 증상이 나타났을 때도 칼라병의 발생을 의심을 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신으로 발생하고 심하게 발생할 경우 시드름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다양한 칼라병 증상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칼라병 피해를 줄이기 위한 매개충 방제입니다. 칼라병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매개충인 총채벌레 방제를 잘 해야 합니다. 총채벌레는 봄철 잡초에서 바이러스를 보독하고 있다가 정식 직후 시설이나 노지의 고추밭으로 이동해서 바이러스를 매개합니다. 대부분 농가에서는 5월 하순 또는 6월에 개화가 시작되고 나서 꽃 안에 총채벌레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시기부터 총채벌레를 약제를 살포를 하지만, 총채벌레는 개화 전부터 고추의 잎, 가지 등에 발생하여서 바이러스를 옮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식 7일에서 10일 이후부터 반드시 전용 약제를 살포를 하여야 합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들은 꽃이 개화하기 전에 발생하는 총채 피해 신초인데요. 정상적인 고추가 잎이 자라면 이렇게 기형된 신초가 없습니다. 하지만 꽃 피기 전에 총채벌레가 발생을 하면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기형으로 되는 이런 피해 신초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기형으로 된 피해 신초가 보일 경우는 반드시 총채벌레가 발생을 했다라고 판단을 하시고 방제를 서둘러 주셔야 합니다.
총채벌레의 효과적인 방제를 위해서는 작용기작이 다른 전용 약제를 10일 간격으로 7월 중순까지 살포해야 합니다. 약제를 살포하실 때는 꽃 안에 약제가 충분히 묻을 수 있도록 오전에 개화 후 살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개화 후 살포가 중요하냐면 밤에는 꽃이 밑으로 향해서 이렇게 닫혀 있는데 오전에 개화를 하게 되면 꽃이 이렇게 활짝 열리면서 그 안에 총채벌레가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채벌레의 가장 방제에 좋은 시기는 오전에 10시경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고추 재배지 주변에 별꽃을 비롯한 다른 여러 잡초들이 칼라병 바이러스를 보독하고 있으므로 재배 전에 이런 잡초를 관리를 잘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오이 모자이크 바이러스입니다. 오이 모자이크 바이러스는 진딧물이 고추를 흡즙하는 과정에서 즙액을 통해서 감염되는 바이러스입니다. 대표적인 증상은 잎에 특히 신초 위주로 해서 잎에 모자이크가 나타나는 증상이지만 칼라병과 비슷하게 황백화되거나 또는 신초가 괴저 증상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특히 최근에 오이 모자이크 바이러스에 의해서 신초가 괴저하거나 또는 떨어지고 그리고 잎이 삐죽삐죽 나오는 총생 등의 증상이 많이 보고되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이 모자이크 바이러스의 다른 바이러스와의 차이점은 줄기가 괴저 증상으로 검게 변하는 증상이므로 반드시 참고하여서 줄기가 검게 썩을 경우는 오이 모자이크 바이러스를 의심해야 합니다. 다음은 오이 모자이크 바이러스 피해를 줄이기 위한 매개충 방제입니다. 오이 모자이크 바이러스 또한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매개충인 진딧물 방제를 매우 잘해야 합니다. 진딧물도 총채벌레와 마찬가지로 봄철 잡초에서 바이러스를 보독하고 있다가 정식 직후 날개가 달린 유시충이 고추밭으로 이동하여서 바이러스를 매개합니다. 지금 여기 포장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약제 방제를 하지 않아서 진딧물이 발생을 많이 하게 유도한 포장인데요. 이렇게 진딧물이 많이 발생했을 때는 여러 가지 증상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진딧물의 감노, 즉 진딧물이 먹고 남은 배설물에 의해서 이렇게 멀칭 비닐이 반짝반짝하는 증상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진딧물이 많았을 경우는 이런 개미나 무당벌레 등이 많이 관찰되기도 하고요. 또는 이렇게 신초 끝에 흰색 가루들이 있습니다. 이런 흰색 가루들은 진딧물이 탈피하고 남은 탈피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보일 시에는 반드시 진딧물 방제를 매우 잘해야 합니다. 특히 진딧물이 방제하는 시기는 5월 중순경부터 방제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 진딧물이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5월 중순에 방제를 잘 해야 합니다. 진딧물의 효과적인 방제를 위해서는 작용기작이 다른 전용 약제를 살포해야 합니다. 진딧물도 총채벌레와 마찬가지로 10일 간격으로 7월 상순까지는 반드시 살포를 하여야 합니다. 또 하나 고추 진딧물의 방제 팁을 드리자면 고추를 정식하기 전에 진딧물 방제제로 등록된 이러한 토양입제가 있습니다. 이러한 토양입제를 토양의 전면에 살포하거나 또는 육묘상에 처리를 해서 한 다음에 고추를 심으면 정식 후 초반에 나오는 진딧물의 방제도 가능하고 진딧물에 의해서 매개되는 바이러스의 피해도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바이러스를 잘 방제하기 위해서는 매개충의 빠른 진단이 매우 중요합니다. 매개충을 잘 진단할 수 있는 팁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총채벌레입니다. 총채벌레는 이렇게 정식을 하고 나서 꽃이 피기 전에 꽃 안에 절대 있지 않습니다. 꽃 안에 있지 않고 이렇게 잎 뒷면이나 잎 뒷면에 있는 이런 엽맥 사이나 또는 줄기 등에서 바이러스를 옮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농가에서는 꽃 안에 들어가 있는 총채벌레만 볼 수가 있지 그 이전에 발생하는 총채벌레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전에 발생하는 총채벌레를 확인하기 위해서 제일 좋은 방법은 이렇게 총채벌레에 의해서 피해 신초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피해 신초를 확인하면 총채벌레가 내 밭에 총채벌레가 나와서 바이러스를 옮기고 있는지 또는 총채벌레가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잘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흰색 종이나 아니면 핸드폰 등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탁탁 타락법으로 떨어주면 이렇게 총채벌레가 꽃 안에 들어가기 전에 여기에서 총채벌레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총채벌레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진딧물입니다. 진딧물도 처음에 들어올 때는 이렇게 지금 보이는 것들은 유시충입니다. 날개가 달리지 않은 유시충인데 이런 유시충이 달리기 전에, 무시충이 증식하기 전에 날개가 달린 유시충이 날아옵니다. 유시충이 날아와서 이런 신초 안쪽에 가해를 합니다. 신초 안이 수분도 많고 맛있는 자극하는 향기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증식을 한 다음에 점점 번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번식을 하였을 때는 포장을 이렇게 지나가다가 멀칭 비늘이 혹시 반짝이는 곳이 없는지 또는 식물체 위쪽 부분에 흰색으로 가루가 된 것들이 탈피각인데 흰색 가루가 없는지를 좀 확인을 해 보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고추에 피해를 주는 바이러스 및 매개충인 총채벌레, 진딧물의 관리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고추 병해충 방제의 첫 시작은 빠르고 정확한 진단 예찰입니다. 보통 많은 농가에서 바이러스 방제를 하기 위한 방제제 그리고 보조제가 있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바이러스에 대해서 빠르게 진단을 하고 어떠한 매개충이 있는지, 내 밭에 있는 것이 총채벌레인지 진딧물인지 적당한 시기에 잘 예찰을 하고 빠르게 방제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린 바이러스의 초기 증상들, 또한 매개충의 초기 피해 증상들에 대해서는 꼭 숙지하시고 고추 농사를 지으신다면 금년도 고추 재배도 바이러스 피해가 없이 잘 재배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경상북도 농업기술원 영양고추연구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